장난감 제품 창고인 것을 환영해. 오랜만에 보면 바로 빠샤메카드 신제품 파이어버드 고스틴 배틀테이머, 어, 프로테이머 배틀세트, 그리고 멀티캐리어, 어, 블랙미러, 그리고 레드홀, 그리고 도깨비단 최초 파는 곳이야. 와, 아니 빠샤메카드 이거 얼마 전에 나왔던 것도 여기 많이 있는데? 우와, 엄청 많다. 양 보소. 어마어마한데? 우와, 이야, 물량이 엄청나. 우와, 이야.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보이지 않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더 찾아볼게. 오니, 이것은, 아, 이건 블루랜드고. 아, 여기 있다. 멀티캐리어 미러는 미끄럽네. 어, 일단은 뭐가 다르지? 모양이 다른가? 모양은 똑같아 보이는데? 색깔은 뭐지? 뭐가 다른 거지? 어, 기본적으로 어, 한국에서 만들었네. 대한민국에서 만들었고 이천십구 년도 삼월 체력 컨텐츠 팩토리에서 수입해, 아, 만들고 판매하고 있어. 근데 뭔가, 어, 다른 모습이 보이질 않는걸? 음, 확실히 안 보인다. 그러니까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내용물은 똑같은데, 어, 이 겉에, 어, 블랙미러 써있는 포장지가 다르네. 아, 그래. 이거 좀 소개하기가 좀 뭐한데. 이번에는 멀티캐리어 레드홀. 어, 레드홀이다. 역시 나머지는 똑같음. 응, 똑같아. 아, 뭐가 다른지 알겠다. 이 안에 보면은 여기 스티커가 있잖아. 스티커. 빠샤메카드랑 타나토스, 누니크, 프리트, 이프리트, 비아탄, 어, 코포, 쿠르피온, 자노크, 가타람. 이렇게 안에는 스티커가 다른 거였어. 스티커가, 아, 다른 거였어. 그리고 멀티캐리어 레드홀은 안에 뭐가 들었냐면은 포레곤, 크리푼, 실프, 랍스, 레큐, 백호랑 피닉스, 시클론 이 들어있네. 어, 그래서 멀티캐리어 레드홀. 음, 역시 나머지는 똑같고.
음, 나머지도 똑같고, 이번에는 어, 도깨비단이야. 도깨비단. 도깨비단은 어, 역시 안에 뭐가 다 있냐면은 그리폰, 스핑크스, 어, 램램, 고스틴, 범코, 케케, 투카톤, 징, 징징? 아니 무슨 래퍼들 이름 같아. 범코, 징징, 고스틴. 음, 그래가지고 안에는 스티커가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아. 음, 똑같고, 어, 난 다 똑같은 줄 알았잖아. 근데 스티커만 다르고 이 플라스틱은 똑같아가지고. 근데 이걸 합체시킬 수가 있을 거야. 총 삼 단까지 어, 합체가 가능하다 하니까 세 개 사가지고 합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자, 이번에는 신제품 파이어버드 앤 고스틴 프로테이머 배틀 세트야. 오, 이거 정말 큰데 다섯 가지의 빠샤메카드로 배틀 준비 완료. 여긴 배틀필드 F하고 터닝카 스타터 레인하고 그리고 어, 파이어버드하고 고스틴하고 멀티캐리어 도깨비단이 들어있네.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 다섯 가지 빠샤메카드로 배틀 준비 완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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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데. 빠샤메카드는 그림만 멋있어. 어, 실제 제품은 그렇게 못 따라가는데. 여기 보니까 어, 파이어버드 앤 고스틴 프로테이머 배틀 세트. 터닝카는 이렇게 슈팅, 팝업과 분리, 점수 확인할 수 있고, 터닝카 스타터는 스타터 세팅, 터닝카 슈팅, 팝업과 분리할 수 있고, 파이어버드는 변신을 어, 메카닉 모드에서 머리를 뒤로 접은 다음에 날개를 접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접고, 차체 옆면을 접은 다음에 반대쪽도 동일하게 접고, 차체 뒷부분은 결합부를 아래로 내리고 앞부분과 결합해서 완성. 고스틴 변신 방법은 메카닉 모드에서 몸통 아래로 내린 다음에 잣살을 접고 차량 옆면을 접은 다음에 갈고리를 접고 차량 옆면을 접고 분리 파츠를 연결부 내리고 차체를 결합하면은 완성. 터닝카 스타트는 벨트 클립을 준비해서 끼워가지고 벨트에다 끼워 다니면 돼. 보관할 때는 터닝카 안에 넣어두고 어, 이렇게 벨트에다 끼워서 다니면 되고, 멀티캐리어 삼 단 결합은 이걸 세 개 사야 돼. 도깨비단 뭐 다른 거를 세 개를 해가지고 조합하면 되고, 세 개까지만 합체가 되나봐.
그리고 근데 이론상으로 더 되지 않을까? 음. 그리고 터닝카와 기타 제품 수납, 터닝카라든지 스티커 또는 카드 케이스 같은 거를, 카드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다는 거야. 스티커는 이렇게 붙이면 되고, 여기는 엄청나게 많은 게 들어있다고. 우와. 그러니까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를 어, 다시 한번 어, 합본으로 어, 다 같이 넣어서 어, 해준 거야. 이곳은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이마트 천안역점이야. 필요한 사항이 있어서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 팔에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